지금 인류는 코로나바이러스 외에도 어려운 도전에 직면해 있습니다. 기존의 치명적인 바이러스가 근절되지 않는 가운데 동토가 녹아서 풀려난 고대 바이러스가 확산될 조짐을 보이고 있고, 각국의 신무기 개발과 군비 증강도 기록을 경신하고 있고, 사람들의 포용력은 줄어들고 대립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인류의 종말과 대량 사망에 관한 예언이 점점 사람들의 시선을 끌고 있고, 지금 실현되어도 이상하지 않을 상태로 점점 다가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순간의 편리함과 쾌락에 조금씩 더 빠져들고 있습니다. 28년 전 중국 헤이룽장의 유명한 승려 선화상인도 무서운 예언을 남겼습니다. 바로 전 세계 절반의 사람이 전염병에 걸린다는 것입니다. 수많은 예언이 언급한 내용에는 하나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대부분을 차지하는 나쁜 사람이 사망하며 일부 좋은 사람이 살아남는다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이 나빠진다는 말은 지금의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합니다. 곧 일반적이고 평범한 사람이 뭔가 잘못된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남기 위해서는 대부분의 사람과 달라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자신을 수양하기 위해 종교나 수련의 힘을 빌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활동을 통해 진정하게 자신을 반성하여 개선하고 있는지, 좋은 사람이 되려는 노력을 하고 있는지 자신을 돌아봐야 할 때입니다. 다른 사람들과 같은 상태로 살다가 예언대로 도태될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특히 전염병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강력한 자가치유력을 가져야 하는데요. 사람의 정신과 신체는 하나로 연결되어 서로 영향을 주고받습니다. 정신이 건강할 때 우리의 몸은 최고의 면역력을 가집니다. 앞서 명나라 유백온 예언에서 언급한 진실되고 착하고 참을성 있는 사람이 된다면 매우 강력한 치유력을 가지게 되어 나이가 많아도 전염병을 이길 수 있습니다. 진실함, 선량함, 참을성은 사람의 마음을 가장 바르게 하는 요소이므로 진선인이 좋습니다를 정성껏 외우기만 해도 심신안정과 건강증진에 큰 효과가 있습니다. 중국과 독일 등에서는 이와 관련한 사례가 이미 많이 알려지고 있습니다. 현재 중국에서는 전염병이 끝나기도 전에 정부에서 경제활동을 독려해 2차 대량 폭발의 에너지를 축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다가올 새로운 상황에 대비가 필요한 때이며 예방과 치료를 과학에만 맡기기에는 시간과 기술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많은 분들이 위의 방법을 참고하셔서 건강을 유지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